하늘과 땅의 기운을 읽어서요. 삶의 지혜를 나누는 곳. 자, 오늘 여기서 여러분과 함께 그 깊은 의미를 한번 탐구해 보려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혹시 지금 겪고 계신 어려움들 아니면 뭐 잘 안 풀리는 문제도 있잖아요. 이게 단순히 그냥 운명 탓이다 이렇게만 생각하시나요?
음.
어쩌면요. 우리가 매일 발 딛고 사는 그 땅, 그 땅의 기운이 여러분 발목을 딱 잡고 있는 걸지도 모릅니다.
아, 그쵸.
믿기 좀 어려우실 수도 있는데 공간이 운명을 바꿀 수도 있다 이런 이야기 들어보셨어요?
네, 종종 그런 이야기들이 있죠.
정말 놀랍고도 신비로운 세계인데 오늘 여러분과 함께 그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보려 합니다.
네, 좋습니다. 오늘 바로 그 숨겨진 이치에 대해서 좀 깊이 파고들어 보죠.
네, 많은 분들이 정말 궁금해하시는 이 풍수 컨설팅, 이게 진짜 어떤 의미인지 그거부터 좀 확실하게 짚고 넘어가야 할 것 같아요.
맞습니다. 그게 중요하죠.
사실 컨설팅 하면 보통은 뭐 기업 경영이라든지 아니면 세무 문제 해결 이런 걸 떠올리기 쉽잖아요.
네, 그쵸. 흔히들 그렇게 생각하시죠.
근데 오늘 저희가 이야기할 이 풍수 컨설팅은 그런 것들이랑은 좀 어떻게 다른 건가요?
아, 아주 좋은 질문 주셨습니다. 그게 일반적으로 생각하시는 뭐 사업 관련 컨설팅하고는 그 뿌리부터가 완전히 달라요.
아, 뿌리부터요?
네. 그런 컨설팅은 이제 특정 분야의 지식을 딱 활용해서 뭐 사업 성과 같은 눈에 보이는 목표 달성, 여기에 좀 집중하잖아요.
네, 맞아요.
하지만 이 풍수 컨설팅은요, 자연의 이치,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땅이나 공간이 품고 있는 그 기운을 이해하는 거예요.
아, 기운이요?
네, 그걸 통해서 이 땅 위에 살아가는 모든 사람의 삶, 그 자체에 도움을 주는 걸 목적으로 합니다. 훨씬 더 근본적이고 포괄적인 접근이라고 할 수 있죠.
모든 사람의 삶에요? 그러면 뭐 특정 직업군이나 어떤 특별한 상황에 처한 분들만이 아니라 그냥 우리 모두에게 해당되는 이야기다. 이런 말씀이시네요.
바로 그렇습니다. 풍수라는 게 뭐 특정한 누군가를 위한 그런 비법이 아니에요.
네.
이 땅에 발 딛고 살아가는 모든 존재에게 보편적으로 작용하는 세상의 근본 원리, 그러니까 하나의 거대한 메커니즘 같은 거거든요.
와, 거대한 메커니즘이요?
네. 그래서 우리가 살면서 마주하는 여러 문제들 있잖아요. 예를 들면 예상치 못한 질병이라던가 뭐 끝내지 않는 고난 같은 것들요.
네네.
물론 이런 게 개인이 타고난 운명의 영향도 있겠죠. 당연히 있습니다. 그렇지만 생각보다 훨씬 더 깊이 우리가 머무는 공간, 바로 그 터와 연결되어 있다는 점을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러고 보니 요즘에 그런 이야기들이 좀 있더라고요. 세간에는 이 풍수 컨설팅이 아주 특별한 분들, 뭐 예를 들면 큰 기업 회장님이나 뭐 대표님 이런 분들만 받는 거다. 이런 이야기가 제법 있는 것 같던데요.
네, 그런 인식이 있을 수 있다는 점 충분히 이해는 합니다.
네.
하지만 제가 오랜 시간 현장에서 정말 많은 분들을 만나뵈면서 느낀 바로는요, 꼭 그렇지만은 않아요.
아, 꼭 그런 건 아니군요.
네, 실제로 풍수 컨설팅을 통해서 도움을 구하시는 분들을 보면 크게 한 두 가지 흐름으로 나눠볼 수 있거든요.
두 가지 흐름이요.
네, 첫 번째는요, 공간으로 인해서 직접적인 아픔을 겪어보신 분들이에요.
공간 때문에 아픔을 겪는다. 그게 좀 더 구체적으로 어떤 걸까요? 듣는 분들이 좀 더 쉽게 이해하실 수 있게요.
예를 들자면 이런 거죠. 새로 이사한 터가 좀 안 좋아서 가족들이 돌아가면서 막 아프기 시작한다거나, 혹은 잘 되던 사업이 갑자기 막 기울거나, 심지어는 정말 이해할 수 없는 사고 같은 게 반복되는 경험을 하신 분들이죠.
아이고. 네.
이런 분들은요, 이 좋지 않은 공간이 삶에 미치는 그 파괴적인 영향을 정말 뼈저리게 체험하신 거예요.
아, 네, 뼈저리게 느끼셨겠네요.
네, 맞아요. 뼈저리게 느끼시죠. 그래서 단순히 뭐 인터넷에 떠도는 정보나 뭐 책 몇 권 읽은 지식 이런 거에 기대는 게 아니에요.
네.
문제의 근본 원인을 딱 찾아서 해결해 줄 수 있는 진짜 전문가를 아주 간절하게 찾게 됩니다. 그 중요성을 누구보다 잘 아시는 거죠.
아, 공간이 잘못되면 그렇게까지 심각한 영향을 미칠 수가 있군요. 정말 생각지도 못했습니다. 말씀을 듣고 보니까 마치 우리가 미래의 어떤 위험에 대비해서 보험에 가입하는 거랑 좀 비슷하다는 생각도 드네요.
오, 정확히 보셨습니다. 네, 우리가 언제 닥칠지 모르는 뭐 질병이나 사고 이런 거에 대비하려고 보험이라는 안전장치를 마련하잖아요.
네, 그렇죠.
그런 것처럼 풍수는 우리가 매일 숨쉬고 생활하는 바로 그 공간, 그 공간을 통해서 다가올 수 있는 삶의 여러 역경과 문제들에 미리 대비하고 예방하는 그런 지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혜군요.
네, 또 다른 비유를 한번 들어볼까요? 화분 속 식물을 한번 떠올려 보세요.
화분 속 식물이요. 네.
아무리 좋은 씨앗, 그러니까 개인이 타고난 뭐 뛰어난 능력이나 좋은 운명 이런 걸 지녔다 한들요. 그 씨앗이 심긴 화분하고 흙, 다시 말해서 주변 환경이나 공간이 너무 척박하고 나쁘면 어떻게 제대로 뿌리내리고 꽃을 피울 수 있겠습니까?
아, 그렇죠. 환경이 안 좋으면
네, 우리 인간에게 있어서 가장 기본적이고 일차적인 환경은 바로 우리가 사는 집입니다.
정말 가슴에 와닿는 비유네요. 좋은 씨앗도 결국에는 어떤 땅에 심기느냐에 따라서 그 운명이 달라질 수 있다. 이런 말씀이시군요.
바로 그거죠. 그래서 제가 늘 좀 안타깝게 생각하는 지점이 바로 여기입니다. 가능하다면 더 많은 분들이 삶의 고통을 겪기 전에 미리 좀 풍수의 지혜를 삶에 적용했더라면 어땠을까 하는 그런 마음이죠.
아, 미리 알았더라면.
네, 미리 좋은 기운이 흐르는 공간을 선택하고 또 현재 머무는 공간을 좋은 기운으로 잘 가꿔 나갔다면 어쩌면 겪지 않아도 되었을 뭐 병원 신세라던가 뭐 길고 긴 소송 예상치 못한 사고 처리, 이런 걸로 인한 금전적, 시간적 손실, 즉 삶의 큰 시행착오들을 상당 부분 줄일 수 있었을 겁니다.
결국에는 나가지 않아도 될 돈과 시간을 아끼는 것만으로도 이미 삶이 훨씬 더 여유롭고 풍족해지는 길이 될 수도 있겠네요.
맞습니다. 불필요하게 새어나가는 돈과 시간을 딱 막는 것. 그것이 바로 풍수가 우리에게 주는 첫 번째 아주 현실적인 선물이라고 할 수 있어요.
첫 번째 선물이군요.
네, 이것만으로도 풍수 컨설팅이 단순한 사치가 아니라 삶의 질을 높이는 현명한 투자라는 걸 알 수 있죠.
그렇다면 그 컨설팅을 찾는 두 번째 부류의 분들은 어떤 분들인가요? 아까 두 가지 흐름이 있다고 하셨잖아요.
아, 네. 두 번째 부류는요. 자신이 어렵게 일구어낸 그 소중한 것들을 오랫동안 안전하게 지켜고자 하는 분들이에요.
아, 지키려는 분들?
네. 어느 정도 사회적인 성공을 이루거나 안정적인 삶의 기반을 좀 단단히 다진 분들이 여기에 해당되겠죠. 이런 분들은 무언가를 새롭게 얻는 성취의 기쁨도 물론 크지만 이미 가진 것을 유지하고 지켜나가는 것. 이게 때로는 더 어렵고 중요하다는 사실을 경험을 통해서 깊이 깨닫고 계신 거죠.
아, 그렇군요. 성공한 위치에 있는 분들이 오히려 더 현재의 안정과 행복을 지키고 또 미래를 현명하게 대비하려는 그런 지혜가 깊으신 거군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사업가나 자산가 중에는요, 이게 일시적인 관심이 아니라 꾸준히 풍수 컨설팅을 받으면서 삶의 균형과 안정을 도모하고 미래를 준비하는 분들이 의외로 많습니다.
꾸준히요?
네. 어떤 이들은 이걸 두고 미신에 빠졌다고 쉽게 말할지도 몰라요. 하지만 한번 좀 냉정하게 생각해 보십시오.
네.
과연 그분들이 정말로 비합리적이고 근거 없는 믿음 이런 것에만 의존해서 현재의 성공과 안정을 이룰 수 있었을까요?
그건 아닐 것 같은데요.
아마 아닐 겁니다. 네, 그분들은 풍수가 단순한 기복신앙이나 미신 이게 아니라 자연의 이치에 기반해서 삶의 안정성을 높이고 미래의 가능성을 열어가는 아주 깊이 있는 학문이자 지혜 체계라는 것을 경험적으로든 이성적으로든 이해하고 있기 때문에 기꺼이 시간과 노력을 투자하는 것입니다.
듣고 보니 정말 그러네요. 성공한 분들의 그 신중한 선택에는 분명 그만한 이유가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기서 한 가지 더 강조하고 싶은 중요한 점이 있어요. 이게 단순히 물질적인 부요함만을 의미하는 것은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아, 물질적인 건 많이 아니다. 아, 마음의 풍요.
네, 결국 마음의 상태가 풍요로워야 외부의 좋은 기운도 더 잘 끌어당기고 감응하게 되고요. 결과적으로 더 좋은 공간과 긍정적인 인연으로 이어지게 되는 법이니까요.
마음의 풍요가 먼저라는 말씀, 정말 깊이 새겨야 할 것 같습니다. 그래야 터가 좋으면 좋은 기운도 온전히 내 것으로 받아들일 수 있겠군요.
바로 그 지점입니다. 내 마음의 밭이 건강하고 풍요로워야 외부에서 들어오는 좋은 기운이라는 씨앗도 제대로 뿌리내리고 자랄 수 있는 거죠.
네.
내가 먼저 내면의 풍요를 갖추고 현재의 삶에 감사하는 마음을 가질 때 비로소 지금 내가 머무는 공간에 잠재된 운을 최대한으로 끌어올리고 더 나아가 더 나은 공간으로 나아갈 수 있는 긍정적인 힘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개인의 삶에 깊은 영향을 미치는 풍수 컨설팅을 받고자 할 때요. 어떤 기준으로 좋은 전문가를 만나야 할까요? 요즘은 뭐랄까, 정보가 너무 넘쳐나서 오히려 진짜와 가짜를 구별하기가 더 어려운 시대인 것 같기도 하고요. 아마 듣는 분들도 이 부분이 가장 궁금하실 것 같아요.
아, 정말 현실적이고 아주 중요한 질문을 해주셨습니다. 우리가 일상에서 뭐 스마트폰 케이스 하나 고르더라도 여러 제품 비교하고 며칠씩 고민하기도 하잖아요.
네, 그렇죠. 저도 그래요.
그런데 한 사람의 인생 전체, 더 나아가 온 가족, 심지어는 한 집안의 흥망성쇠에까지 영향을 미치는 이런 중대한 결정을 내리는데 어찌 신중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맞아요. 정말 신중해야죠.
네, 잘못된 조언이나 처방은 긍정적인 효과는커녕 오히려 예상치 못한 큰 해를 불러올 수도 있다는 점을 꼭 명심해야 합니다.
정말 신중하고 또 신중해야 할 문제네요. 그럼 어떤 점을 가장 핵심적으로 살펴봐야 할까요?
여러 기준이 있겠습니다만 제가 가장 강조하고 싶은 첫 번째는 바로 실제 경험, 즉 현장 경험의 깊이와 그 진정성입니다.
현장 경험이요?
네, 단순히 책상 앞에 앉아서 이론만 파고든 지식, 소위 방구석 풍수라고 자조적으로 불리는 것과는 근본적으로 차원이 달라요.
방구석 풍수. 네.
직접 발로 전국의 수많은 땅을 밟아보고 다양한 공간과 그곳에 사는 사람들의 삶을 직접 접하면서 몸으로 체득한 그 살아있는 경험이 풍부해야 합니다.
네.
요즘도 간혹 지도나 위성사진 혹은 도면만 보고 땅의 좋고 나쁨을 막 단정하려는 시도가 보이는데요. 이건 매우 위험하고 피상적인 접근법이에요.
아, 도면만 보고는 안 되는군요.
네, 땅에 숨 쉬면서 내뿜는 그 살아있는 기운은요. 직접 그 자리에 가서 오롯이 느끼지 않고서는 결코 제대로 알 수가 없습니다.
이론만으로는 결코 파악할 수 없는 땅 자체가 가진 어떤 고유한 기운이라는 것이 분명히 존재하겠군요. 그것을 직접 발로 뛰면서 느끼고 판단하는 경험, 그게 무엇보다 중요하겠네요.
그렇습니다. 그리고 그 경험이라는 것이 단순히 몇 년 경력, 몇 군데나 봤다 이런 식의 숫자로만 채워진 게 아니라 얼마나 깊이 있는 통찰과 실제적인 변화를 이끌어낸 진짜 경험인가, 이걸 분별하는 안목 또한 필요합니다.
아, 진짜 경험인지 아닌지.
네, 안타깝게도 때로는 경험을 좀 과장하거나 사실과 다르게 포장하는 경우도 있기 때문이죠.
그렇다면 현장 경험 외에 또 중요하게 고려해야 할 두 번째 기준은 뭘까요?
두 번째는요, 자연에 대한 깊은 이해와 교감 능력입니다.
자연과의 교감 능력이요?
네. 풍수는 결국 자연의 질서와 이치를 읽고 그 흐름에 순응하면서 조화롭게 살아가는 방법을 찾는 학문이잖아요.
네, 그렇죠.
따라서 전문가라면 마땅히 자연과 깊이 교감하고 그 안에 숨겨진 보이지 않는 원리를 꿰뚫어 볼 줄 아는 깊은 통찰력을 갖추고 있어야 합니다.
단순히 사회적인 명성이나 직함, 예를 들어 뭐 교수라는 타이틀이나 화려한 경력, 이런 겉모습에 현혹되어서는 안 됩니다.
아, 이름이 널리 알려진 분이나 뭐 사회적 지위가 높은 분이라고 해서 무조건 신뢰할 수만은 없다. 이런 말씀이시군요. 약간 의외인데요.
안타깝지만 현실에서는 그런 경우가 드물지 않습니다. 실제로 매우 저명한 전문가가 추천하고 잡아준 자리라고 해서 기대를 품고 찾아가 보면 풍수를 깊이 모르는 사람이 보더라도 어딘가 좀 불편하고 기운이 막혀있는 듯한 그런 흉지인 경우가 생각보다 많아요.
흉지인 경우가요?
네, 한번 상식적으로 생각해 보십시오. 만약 그 자리가 정말로 좋은 기운이 넘치는 명당이었다면 왜 그곳에 사는 분이 또 다른 전문가를 애타게 찾게 되었겠습니까?
아, 그러네요. 뭔가 문제가 있으니까 또 찾았겠죠.
그렇죠. 뭔가 해결되지 않는 문제가 있었다는 반증이겠지요.
정말 겉모습이나 명성만 보고 판단하기는 어려운 문제군요. 저희 같은 일반인이 좋은 전문가를 알아보기 위해서는 어떤 점을 좀 더 유심히 살펴보면 좋을까요? 결국 사람을 보는 안목이 중요할 것 같은데요.
결국은 그 사람의 진정성과 철학에 귀결된다고 봅니다.
진정성과 철학.
네. 얼마나 깊이 있게 자연의 이치를 탐구하고 고민하는지, 그리고 의뢰인의 상황과 삶을 얼마나 진심으로 걱정하고 헤아리면서 최선의 길을 찾아주려고 노력하는지, 그게 중요하겠지요.
네.
직접 대화를 좀 나눠보고 그 사람이 평소 어떤 생각과 가치관을 가지고 삶을 대하는지를 살펴보는 것이 의외로 중요한 단서가 될 수 있습니다. 말과 행동, 그리고 그 사람이 풍기는 전체적인 기운, 이런 걸 느껴보는 것이죠.
네, 그렇군요. 단순히 뭐 기술적인 지식이나 경험의 양뿐만 아니라 그 전문가의 인품이나 삶을 대하는 태도, 즉 진정성까지 살펴보는 것이 중요하다는 말씀 깊이 공감합니다.
네.
그런데 이렇게 개인과 사회에 중요한 영향을 미치는 풍수가 과거에는 국가적으로도 상당히 중요하게 다뤄졌던 학문이라고 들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도 조금 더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맞습니다. 역사를 좀 거슬러 올라가 보면요. 예를 들어 조선시대에는 관상감, 관상장이라는 아주 중요한 국가기관이 있었습니다.
관상감, 네, 들어봤어요.
네, 이곳에서는 하늘의 움직임을 읽어서 천문을 살피고 또 땅의 형세를 읽어서 지리를 파악하는 일을 담당했죠. 그리고 그 안에 정식으로 지관, 지관이라는 벼슬을 둔 전문가들이 활동했습니다.
아, 지관이라는 벼슬이요?
네. 이분들이 이제 궁궐이나 도성의 입지 선정은 물론이고 왕릉이나 사대부들의 묘자리를 정하는 등 국가의 중요한 기륭 화복과 관련된 땅의 기운을 전문적으로 살피는 역할을 담당했던 겁니다.
와.
그러니 당시 풍수의 위상이 결코 낮지 않았음을 알 수 있죠.
풍수는 단순한 민간의 믿음이 아니라 엄연히 국가 운영의 중요한 한 축을 담당했던 공식적인 학문체계였습니다.
그랬던 풍수가 어쩌다가 지금은 마치 정식 학문이 아닌 것처럼 때로는 좀 미신처럼 여겨지게 된 걸까요?
참으로 안타까운 우리 역사의 한 단면입니다만 특히 일제강점기를 거치면서 우리의 많은 전통 문화와 학문 체계가 의도적으로 폄하되거나 왜곡, 단절되는 아픔을 겪었습니다.
아, 일제강점기 때.
네. 다른 여러 분야, 예를 들어 의료나 법률, 행정 같은 근대적인 시스템은 서양의 것을 받아들이는 형태라도 그 명맥이 이어져 왔지만 유독 우리의 정신문화와 깊이 관련된 동양 철학, 특히 천문과 지리를 통합적으로 다루던 관상감의 기능과 그 맥을 잇는 풍수 관련 연구 및 교육기관은 완전히 해체되고 사라져 버렸습니다.
완전히 사라져버렸군요.
네, 국가적인 차원에서 그 학문적 계승이 끊어져 버린 것이죠.
아, 그런 슬프고 아픈 역사가 숨어 있었군요.
네, 하지만 다행스럽게도 그런 어려운 시대적 상황 속에서도 뜻 있는 재야의 선각자들과 스승들의 헌신적인 노력으로 그 지혜의 명맥이 끊어지지 않고 이어져 왔습니다.
다행이네요, 정말.
네, 그리고 지금은 다시 그 본래의 의미와 가치를 제대로 정립하고 현대사회에 맞게 되살리려는 움직임들이 여러 곳에서 활발하게 일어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렇게 마주 앉아 나누는 이런 이야기들도 그러한 노력의 작은 일부라고 할 수 있겠죠.
네. 오늘 말씀을 쭉 듣다 보니까 이 풍수가 단순히 뭐 집터나 묘자리를 보는 것을 넘어서 우리 삶 전반과 얼마나 깊숙이 연결되어 있는지, 그리고 그것을 올바르게 이해하고 접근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일인지 다시 한번 절실히 깨닫게 됩니다.
좋은 기운을 가진 터를 만나고 그 기운을 잘 가꾸어 나가는 것이 물론 가장 중요합니다. 그게 근본이죠.
네.
하지만 당장 큰 변화를 주기 어려운 상황이라면 지금 계신 공간의 기운을 스스로 조금이나마 맑고 긍정적으로 만들고자 노력하는 것도 의미 있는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작은 노력이라도요.
네. 이때 자연이 가진 본래의 힘을 빌리는 것도 좋은 방편이 될 수 있지요. 예를 들어 맑고 투명한 기운을 지닌 수정 종류라던가 아니면 강한 생명력을 뿜어내는 작은 화분 하나를 정성껏 가꾸는 것만으로도 공간에 잔잔하고 긍정적인 파장을 더해줄 수 있습니다.
아, 그렇게 작은 노력으로도 지금 있는 공간의 기운을 조금이나마 좋게 가꿀 수 있군요. 정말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당장 실천해 볼 수 있겠는데요. 저도 집에 작은 수정이나 화분 하나 정성껏 들여놓아 봐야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물론 이러한 방법들이 근본적인 터의 문제를 해결하는 만병통치약이다, 이렇게 보긴 어렵습니다.
아, 그렇죠. 근본적인 해결책은 아니겠죠.
네, 그보다는 좋은 기운을 받아들이고 만들어가려는 자신의 긍정적인 마음가짐과 그 정성스러운 노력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행위이자 공간의 에너지를 좀 부드럽게 정화하고 활력을 불어넣는 보조적인 수단으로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보조적인 수단?
네, 결국 가장 근본적인 변화는 터 자체가 가진 본래의 기운과 또 그곳에 사는 사람의 마음가짐과 삶의 태도가 어떻게 조화를 이루느냐, 여기에 달려 있으니까요.
네, 그 점을 꼭 명심하겠습니다. 보조적인 방법과 근본적인 해결을 혼동하지 않아야겠군요. 아, 오늘 말씀을 들으니까 공간과 그곳에 사는 사람의 운명에 대해 정말 많은 생각을 하게 됩니다.
네.
혹시 지금 듣고 계신 여러분 중에서도요, 공간과 관련해서 어떤 특별한 경험을 하셨거나 혹은 오늘 나눈 이야기에 대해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댓글을 통해서 편안하게 여러분의 이야기를 나눠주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께서 나눠주시는 소중한 경험 하나하나가 저에게는 또 다른 깊은 배움과 영감이 되거든요.
를 나누고 탐구하고자 합니다. 혹시 오늘 나눈 이야기보다 더 깊이 있는 소통과 공부를 함께하기를 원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요. 저희가 운영하는 온라인 커뮤니티, 예를 들어 뭐 풍수학당 지혜 나눔터 같은 그런 열린 소통 공간에 함께해 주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겁니다.
네, 커뮤니티 참여도 좋겠네요.
네. 또한 저희가 꾸준히 좋은 내용을 만들고 또 나눌 수 있도록 채널 멤버십을 통한 후원에도 좀 따뜻한 관심을 보여주신다면 더 없는 힘이 될 것 같습니다.
네, 멤버십 후원도요.
하늘의 깊은 뜻을 함께 읽고 우리 삶을 밝히는 지혜 등불을 밝혀나가는 이 여정에 여러분의 소중한 동참을 기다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보내주시는 응원 하나하나가 저희에게는 정말 큰 격려가 됩니다.
네, 여러분의 따뜻한 관심과 적극적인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자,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눈 이야기의 핵심을 다시 한번 정리해 볼까요?
네, 좋습니다.
풍수 컨설팅은 단순히 부유한 사람들만을 위한 어떤 특별하고 비밀스러운 행위가 결코 아닙니다.
네.
오히려 예기치 못한 아픔과 고난을 미리 예방하고 현재 누리고 있는 소중한 행복과 안정을 오랫동안 지켜나가고자 하는 우리 모두를 위한 삶의 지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 모두를 위한 지혜.
네. 가장 중요한 것은 올바른 안목으로 진정한 전문가를 만나서 좋은 공간이 주는 긍정적인 기운을 받아들이는 것. 그리고 더 나아가 그러한 좋은 기운을 온전히 담아낼 수 있도록 스스로 마음의 풍요를 가꾸어 나가는 것입니다.
네, 핵심을 명확하게 다시 한번 짚어주셨습니다.
오늘 밤 하루를 마무리하시면서 잠시 눈을 감고 여러분께서 가장 오랜 시간 머무시는 공간, 바로 그 공간이 속삭이는 소리에 가만히 귀 기울여 보시는 건 어떨까요?
공간의 속삭임이요?
네, 그 공간은 지금 여러분에게 어떤 이야기를 건네고 있습니까? 그곳에 흐르는 보이지 않는 기운이 여러분의 오늘과 내일에 어떤 영향을 미치고 있을지 한번 고요히 그 의미를 헤아려 보는 성찰의 시간을 가져보시기를 권해드립니다.
와, 정말 깊은 여운을 남기는 질문입니다. 오늘 밤 저도 제 공간과 조용히 대화하는 시간을 가져봐야겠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귀하고 값진 지혜를 아낌없이 나눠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아닙니다. 그리고 이 시간 끝까지 귀 기울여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께도 마음 깊이 감사드립니다. 다음 시간에는 또 어떤 흥미롭고 놀라운 이야기가 펼쳐질지 벌써부터 가슴이 두근거립니다.
다음 시간에는 혹시 여러분의 집안에 특별한 이유 없이 걱정거리가 끊이지 않거나 하시는 일이 생각처럼 잘 풀리지 않아 답답함을 느끼신 적은 없으신지요?
네, 그럴 때 있죠.
어쩌면 그것은 집안의 기운의 길이 어딘가 막혀있기 때문일 수도 있습니다.
기운의 길이 막혀서요.
네. 다음 시간에는 이렇게 막혀있는 기운의 통로를 시원하게 뚫고 복을 불러들이는 실질적인 비결에 대해 함께 이야기 나누어 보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도 꼭 함께하겠습니다.